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엘지이노텍이 애플의 신사업인 자율주행차 최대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주가가 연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엘지이노텍은 장중 한때 칠 점 팔구 퍼센트 오르며 삼십사만 이천 원 최고가를 기록했고 오 점 팔사 퍼센트 오르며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십육 일에는 장중 한때 삼십삼만 육천 원까지 오르며 이천팔 년 상장 이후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삼 일 만에 다시 기록을 경신하며 최고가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오전 케이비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엘지이노텍에 대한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십사 퍼센트 올린 사십만 원으로 상향했는데 그 이유는 엘지이노텍의 현 주가는 저평가된 상태로 애플의 메타버스 엑스알 기기, 자율주행차 등 신사업 가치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설명입니다. 김동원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엘지이노텍의 광학 부품과 전장 부품이 애플의 메타버스 하드웨어 기기와 자율주행차에 탑재될 것으로 추정되고 향후 삼 년간 공급 부족이 예상되는 반도체 기판 사업 이익이 과거 대비 두 배 증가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내년 하반기에 출시될 아이폰 십사 하드웨어 사양이 이천십오 년 아이폰 이후 칠 년 만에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며 판가 상승 및 점유율 확대가 예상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엘지이노텍은 최적화된 자율주행차 사업 구조를 확보한 업체로 평가돼 향후 자율주행차 시장 확대 최대 수혜가 전망된다며 엘지이노텍이 자율주행차 핵심인 광학기술과 통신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동시에 글로벌 자동차 업체로부터 자율주행차 부품 생산을 위한 양산성 검증을 완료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십일월부터 주가 상승세를 강하게 이어오다 이천팔 년 상장 후 최고가를 기록한 엘지이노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